올라간다, 내려간다, 다시 올려보자. 영차 영차 다시 올라간다, 또 다시 내려간다. 안돼 안돼, 올려보자. 영차 영차.
안녕하세요. 로투빌 네이튼입니다. 다들 이제 한풀 꺾인 주식 아직까지 잘 하고 계십니까? 저도 저 역시도 주식에 잠깐 빠져들었다가 금방 나왔는데요. 왜냐하면 주식으로 돈을 벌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은 저, 저와 같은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식을 잘하는 사람 일단 버리고, 못하는 사람 버리고, 안 하는 사람 버리고, 주식은 하고 싶은데 지식도 좀 쌓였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 사람들, 제가 생각한 방법대로 하면 됩니다. 뭐 혹시 주식으로 백만 불, 이백만 불 이렇게 벌고 싶으신 분들 말고요. 코인이라든지 정말 rapid하게 움직이는 그러한 주식들이 아니고, 제가 지금부터 설명하고 싶은 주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기초적인 방법을 이야기하고 나눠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주식을 예금처럼 사용하세요. 금리 따지고 퍼센트 따지고 수수료 따지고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주식을 하고 싶다 또는 그 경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주식을 하라고 독려하고 장려하고 있습니다. 묵은지처럼 십 년 묻어두세요. 뭐 자꾸 넣었다 뺐다 하지 마시고 제대로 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하고 전문가들이 이 세상에 널렸잖아요. 그리고 심지어는 유튜브 하시는 분, 분들 중에 주식창을 열어놓고 같이 주식을 하는 사람, 유튜브도 해외, 국내 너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돈을 잃는 것 보고, 잃는 것도 보고 따는 것도 보면서 정말 이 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낱낱이 샅샅이 공개하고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시청자들은 희열을 느끼고 또 따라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자기만의 생각이 있어서 아 쟤는 돼 안 돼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많잖아요. 근데 제가 결론부터 말했던 주식을 예금처럼 이라고 말하는 포인트가, 제가 그 한 문장을 말했을 때도 지금 여러분들 머릿속은 빠빠빠빠빠 돌아가면서 뭔 소린지 이해하고 이제 이제 제 영상을 그만 보, 보셔도 된다고 느끼시겠지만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동기부여입니다. 주식을 하다 보면 어, 일단 제 얘기부터 해볼까요? 샀어. 안 올라. 아니면 올라. 근데 많이 안 올라. 떨어져. 그것밖에 안 산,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는 잘 샀어요. 애플. 그쵸? 애플 제가 미국 시세로 백사십 불 땡, 백이십 불 땡가 들어갔다가 백칠십 불 대 뺐어요. 수익이 났죠. 얼마? 십칠 불? <laughs> 그 수익이잖아요. 꼭 누가 이십 불 줘? 나를 애플이라는 회사에 내가 한 백 불 정도, 백 불 원짜리 넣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주식의 주가가 올라가면서 제가 넣었던 백 불의 값어치가 백이십 불이 되어서 돌아오는 어마어마한, 아니지, 그 돌아와서 나에게 주었잖아요. 그리고 배당금이라고 아시죠? 분기마다 이제 우리 회사의 주주가 되어서 고맙습니다 하는 배당, <laughs> 배당금도 한 십 전 정도, 십 센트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기분은 좋았습니다. 근데 기분이 나빴습니다. 웃고 있었습니다. 근데 뭔가 아쉬웠어요. 왜 내가 나의 돈 여기 이 자리에 영 하나만 두 개만 더 붙여도 십칠 불, 이십, 이십 불에 이십 불을 받을 게 이백 불, 이천 불, 이만 불 이렇게 될 텐데, 근데 그 순간에 다른 내려갔던 주식들, 움직이지 않았던 주식들은 아예 삭제가 되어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뺐죠. 이십 불 잃어버릴까봐. <laughs> 제 포인트를 다 아시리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주식이라는 건 참 재밌어요. 주식을 같이 하는 다른 사람들의 글들이라든지 의견들을 보기도 하고, 같이 따라가서 넣어보기, 돈을 이제 넣어보기도 하고, 주주가 되어보기도 하고, 실망도 하고, 이 회사 왜 이렇게 내가 미래를 보고 들어갔는데 왜 이렇게 탐탁치 않게 행동하니. 그리고 주식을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자기만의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정말 재밌는데 일관된 스토리예요. 내가 이걸 발견했다. 돈을 넣었다. 엄청 땄다. 근데 그 돈으로 또 다른 주식을 이렇게 해봤는데 결국에는 다 잃어버렸다. 그런 스토리를 제가 한 여섯, 여, 아니, 여섯 번에서 열 번 이상은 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친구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근데 제가 무슨 생각이 같이 들었냐면, 어? 이게 이 스토리들이 주식에 돈을 넣어서 따받고 잃어본 사람들의 스토리들이 도박하는 사람들의 스토리랑 살짝 매치가 되는 거예요. 도박할 때 어떻습니까? 야, 내가 뭐 이, 이 정도 돈으로 이렇게 불렸는데 결국에는 다 잃었다. 백만 원짜리 화장실 쓰고 왔다. <laughs> 백만 원짜리, 이 천만 원짜리 호텔방에서 자고 왔다. 근데 방이 좁더라. 도박처럼 하고 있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주식은 그렇게 하, 해도 되죠. 틀린 건 없어요. 내 돈이 아니니까. Not my money. It's your money. 그렇지만 어, 저의 채널의 주제가 뭡니까? Road to Billionaire예요. 부자로 가는 길입니다. 부자로 가는 여러 가지 길들 중에 하나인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옵션 trading을 통해서 또는 이거 선물이라고 하죠. 선물, 선물 trading. 내가 이 가치를 발견하, 다른 사람들이 가치를 발견하지 못한 회사에 큰 돈을 액수를 넣어서 이 회사가 상장이 되고 더 크게 발전해서 나한테 떨어지는 배당금이라든지 나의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 현실이지만 꿈 같은, 나에게 꿈 같은 이야기가 희망으로 다가온다면 너무 도박과도 같다라고 설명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한국의 한창 커뮤니티 사이트에 화제가 되었던, 화제가 되었던 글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요. 그 주식 competition 몇 명이 참가했지? 오백 명이 참자, 참가했는데 돈을 넣지도 빼지도 않고 아무런 movement가 없었던 사람이 오십 등을 하는 결과를 나타낸 것도 아시잖아요. 근데 일 등을 한 또는 이 등을 한 사람들의 수익률이 진짜 뭐 한 천 배 이상 되고 일억천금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큰 금액을 얻어내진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제가 자세하게 확인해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그 오십, 오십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이 오십 등을 했는데, 그럼 나머지 사백사십구 명, 그쵸? 사백사십, 오십, 오십일, 사백오십 명의 사람들은 잃었다는 거예요. 왜? 깝치다가 <laughs> 나대다가 가만히 있어도 중간만 간다. 그리고 만약에, 정말 만약에 코비드처럼 피치 못할 상황이 온다. 그때 최고민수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죠? 아, 세상아 고맙다. <laughs> 내 돈을 더 넣을 기회를 주는구나.
<laughs> 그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주식을 하다 보면 안 오를래야 안 오를 수가 없습니다. 피하실 건 피하시고, 그러나 휩쓸리지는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비트코인 위험한 주식은 안 하는, 안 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근데 보통 주식을 시작하거나 주식에 대한 꿈이 있는 사람은 너 큰 돈을 원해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큰 돈을 원해서 들어가는데 좀 상처 입고 경험하고 돈도 잃고 배운 사, 배운, 배운 사람들, 그 기간이 좀 지난 사람들은 망설여집니다. 나 실력이 조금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페니스탁이라든지 조그마한 돈에서 천만 원, 이천만 원을 넣어서 열 배의 성장을 하, 이 회사가 열 배의 성장을 하겠, 열 배의 성장을 하는 회사라는 거를 미리 읽어내서 돈을 주, 내가 투자한 돈을 더 큰 금액으로 회수하려고 하는 사람과, 어차피 그 항상 하는 말 있죠. 어차피 우상향이니까 스노우볼 굴리듯이 조금 조금씩 넣어가면서 해야겠다 하는 사람이 있고, 여러분들은 어떤 포지션에 있습니까? 그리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웬만하면 해외 주식이 낫지 않을까요? 주식이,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 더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일확천금을 원해서가 아니고 한국이라는 나라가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고 안전빵, 덜 내려가는 주식을 찾기 더 좋은 시장은 미국 주식이다. 인정하십니까? 오케이. 백만 불을 버는 사나이들이 백, 아, 백만 불을 버는 사람이 됩시다. 저도 노력할게요. 또 주식 얘기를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하고 있는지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 좋겠네요. 여러분 모두, 어, 돈 잃지 마시고 건강 잃지 마시고 화이팅! 지금까지 주식 로투빌이었습니다. 네이튼이었습니다.